안녕하십니까, 곰팡이 닥터입니다. 단열 시공 전문회사고요. 유튜브 쇼츠에 일 분 영상으로 간략간략하게 이곳 현장 스케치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게 이 편인 것 같습니다. 일 편에 보시면 천장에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폈던 그런 모습이 있는데요. 여긴 최상층입니다. 십팔 층이 십팔 층이다 보니까 아, 욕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십팔 층의 맨 상류, 상층이다 보니까 어, 천장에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핀 모습을 아마 일 편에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은 네, 곰팡이 다 박멸해 드렸고요. 박멸한 상태에서 깨끗하게 살균 세척해 드린 모습을 영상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어, 깨끗해진 모습에 코팅 네, 진행하고 그 다음에 단열 시공 진행한 모습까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곰팡이 닥터입니다. 네, 이제 천장 단열을 모두 마감한 그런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 네, 어, 완벽하게 이제 결로가 안 일어나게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하우를 총동을 하고 손끝 신공을 최대한 살려서 만들어낸 그런 네, 단열 공정의 상태 영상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단열 시공하기 전에 곰팡이 완전히 박멸시켜 드린 건 보셨을 거고요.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음매 부분들 전부 다, 다 우레탄 폼으로 안에서부터 깊숙이 넣어서 바깥으로 나올 정도로 네, 충진을 시켜드린 그런 모습을 네, 보고 계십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